오늘은 마진 계산하는 방법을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서 마진 계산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줄게. 먼저 도매 사이트에 들어와서 내가 어떤 물건을 팔 건지 한번 보자. 지금 겨울철이니까 스마트폰 터치 장갑이 잘 팔릴 것 같아. 3,200원 정도 하네. 여기서 3,200원인 걸 확인하고 도매 사이트 주소를 복사해서 내 마진 계산기에다가 판매처 부분에 붙여넣기 해주면 되고, 앞에다는 터치 장갑 이런 식으로 써주면 되겠지? 그리고 매입 단가는 아까 3,200원이었어. 그러면 내가 얼마에 판매할 건지 한번 대략적으로 알아보자. 쿠팡에 들어가서 터치 장갑을 얼마에 판매하고 있는지 한번 보면 비슷한 제품을 한번 찾아볼게. 비슷한 제품이 16,000원, 뭐 19,000원짜리도 있고 12,000원짜리도 있고 이런 것 같아. 평균적으로 한 14,000원에서 15,000원 정도 하는 것 같거든? 그러면 여기서 판매가에 15,000원을 적어줄게. 포장비는 내가 장갑이기 때문에 포장비는 크게 많이 안 들어갈 것 같아. 비닐 포장하고 하면 100원 정도 들어간다 칠게. 그리고 배송비는 택배사가 계약된 분들도 있겠지만 아닌 분들도 있어서 3,000원으로 그대로 잡아줄게. 그 마켓 수수료는 내가 어떤 식으로 잡았냐면 판매가 곱하기 0.11, 쿠팡 수수료가 11% 정도 나오는 부분이 많아서 판매가 곱하기 0.11을 해줬어. 그리고 뒤에 보면 0.03을 또 곱해줬지. 이건 어떤 거냐면 배송비에 0.03을 또 곱해준 거야. 배송비 같은 경우에는 또 수수료가 별도로 나가기 때문에 0.03 해가지고 마켓 전체 수수료를 이렇게 해준 거고, 할인율은 내가 통상 판매하는 방법이 할인율 쿠폰을 적용해서 판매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서 난 이렇게 할인율도 한 10% 정도 잡아서 여기까지 판매가에 녹여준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부가세, 이 부분이 좀 어려운 부분인데 그냥 어려우신 분들은 판매가 곱하기 0.1을 해주면 돼. 근데 10% 부가세니까 그렇게 간단하게 계산해도 되지만 난 정확한 계산을 위해서 내가 매입한 단가의 10%, 포장비의 10%, 마켓 수수료의 10% 이런 식으로 다 빼줬어. 원래 진짜 부가세는 이런 것들을 다 뺀 부가세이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가 있다고 생각하면 돼. 그러면 마켓 수수료를 한번 볼까? 그냥 내가 기존에 계산했던 첫 번째 셀에서 땡겨주기만 하면 돼. 이렇게 땡겨주면 매입 단가부터 판매가까지 다 설정이 됐지. 여기서 이제 밑으로 당겨주면 나의 마진이 얼마나 남는지 정확하게 알 수 있어. 대략적으로 30% 마진이 남는 것 같아. 한 개 팔 때 4,447원 정도 남는 것 같지? 근데 여기서 하나 중요하게 여러분들이 생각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그게 바로 뭐냐면 30% 마진이 남는다고 해서 30%를 다 가져갈 수 있는 게 아니야. 우리가 이걸 제대로 판매를 하려면 광고도 붙여야 하고 이 광고 비용을 또 내야 하기 때문에 마이너스가 나오는 경우가 있고, 다음 시간에는 광고를 어떻게 세팅하고 광고 수익률을 잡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줄게. 오늘 이 엑셀은 구독하고 좋아요를 한 걸 캡처해서 내 메일로 보내주면 내가 무료로 그냥 메일로 보내주도록 할게. 오늘 영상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